에이아이 기술이, 그냥 에이아이라고 할게요. 에이아이가 이다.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. 에이아이가 좀 중요하다. In terms of 어떤 관점에서, 관리한다는 관점에서, process 어떤 처리, 관리, 과정, 과정을 관리한다. 어떤 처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바로 그게 뭐냐? diagnosis 어떤 진단 또는 진단과 관련된 일 이런 걸 관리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. 분야에서 어떤 분야? 건강, 그러니까 에이아이와 건강, 뭐 의료일 수도 있고 에이아이와 건강에 대한 글입니다. Wearable technology, 뭐 착용할 수 있는 기술, 에이아이 시스템을 갖고 있는 이런 착용할 수 있는 이런 에이아이가 제공한다. 또 나오네. 상당한 이득을 줄 수 있다. In terms of 어떤 관점에서 어디까지 가야 돼? 여기까지네. 정기적인 건강을 모니터하는 데 있어서 앞에 거 하면 초기 진단, 초기 질병을 identification 확인하는 데 있어서 그 몸에 붙이는 그 센서가 detect 탐지한다. 사인 어떤 신호를. 그 신호가 어디까지 가는 건가? 여기까지네. 심박수라든가 체온이라든가 그 사람의 일하는 습관 이런 것들. 자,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가 모니터 되는 거죠. In real time 실시간으로. 그 시계 여기다 뭐 차는 거 있지 않냐? 그치, 무슨 watch라고 하는 것 같은데. Absence 부재. 가이드라인, standard 가이드라인 어떤 기준의 부재. 윤리적 사용, 도덕적 사용, 에이아이의 이런 도덕적 사용 어디에서냐? 건강 분야에서. 지금 이게 안 맞지 않냐? 그리고 이런 뭐 부재를 얘기할 이유가 없잖아, 이 글에서는. 이래지, 그죠? 음. 이런 사용이 서브는 뭐라고 해야 되나, 여기서는 악화시키는데 도움을 준다. 좀 이렇게 하기 좀 이상하잖아. 그지? 그냥 악화시킨다라고 할게. 악화시킨다. 그 상황, 그 상황은 윤리적인 부분을 얘기하는 건가, 헬스케어에서? 뿐만 아니라 raise 올린다. 걱정을 발생시킨다. 환자의 프라이버시라든가 데이터의 보안 문제 또 스토리죠. 자, 데이터 항상 도식을 먼저 한 다음에 뜻을 읽으셔야 돼. 수집되고 처리된 데이터. 그래, 이렇게 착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 기술로 하는 이런 데이터가 갖는다. Potential 잠재력을 갖는다. Improve 향상시킬 수 있는 건강 상태를 그 사용자의. 뿐만 아니라 병렬이네. 그 누구랑 걸린 거야? Have랑 걸린 거네. 제공한다. 상당한 이득을 줄 수 있다. Public health니까 공 그냥 공, 공 보건 그럴까? 공중보건 이렇게. 자, 이것이입니다. Valuable 매우 가치가 있다. In terms of 어떤 관점에서, 발달시킬 수 있다는 관점에서 예방적인 건강 정책의 보건 정책 정책에 이렇게.